영천시에 위치한 시민일급 자동차 정비공업사는 최신 LED 자동차 도장 특허 기술과 LED 블루라이트 경화기, LED 도료 시스템을 갖추고 소비자 여러분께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시민일급 자동차 정비공업사는 이러한 LED 첨단 기술을 통해 높은 품질의 도장 작업을 수행하며 이러한 다른 공정 작업은 자동차나 전기차량의 배터리, 전자회로도. 전자기판에 무리가 가지 않은 기존 열처리 공정을 비처리 공정으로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여 고객 여러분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신 기술을 도입한 시민 1급 자동차 정비공업사에서는 사고차 수리, 자동차 흠집 제거, 자차보험 처리, 대물보험 처리 등 모든 차량을 수리보수하고 있습니다 시민 1급 자동차 정비공업사를 찾는 고객님들에게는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유리막 코팅을 하지 않아도 투명도막이 일반 투명보다 배로 단단하며 광택도도 처음 출고 상태로 유지되며 작업성도 빨라서 고객님께서 기다리는 시간을 최소화합니다. 최신 기술을 도입한 고품질의 LED 제품으로 시민 1급 자동차 정비공업사에서 당신의 차량을 더욱 아름답고 안전하게 만들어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